왜 나랑 헤어지고 그렇게 떠나갔을까? 그 사람의 사정 카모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상황극 리딩이라 들을 준비하시고, 드라마처럼 즐겨주실 분들은 드라마처럼 카모의 연기를 즐겨주시고요. 아니다, 난 제너럴 리딩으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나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상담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링크를 타고 카카오 포스트를 보시면은 참고하실 수 있고요. 다음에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요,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카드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로 고르신 다음에 이미지를 타임스탬프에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널 떠난 이유가 궁금해서 나를 찾아왔다고 했지. 현실상에서는 너도 내 성격 알듯이, 그리고 어떤 누가 그렇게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다 해주고 보통 떠나갈까 싶기도 하고, 어찌됐든 하는 편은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너가 답답함을 느끼고 계속해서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내 마음에 대해서 보고 다니고 하다가 여기까지 흘러 들어왔겠지. 나는 너가 정말 안정적이고 많이 편안했어. 너랑 같이 있는 것도 많이 행복했고 즐거웠어.
왜냐면은 너가 내가 찾아갈 때마다도 이렇게 환하게 잘 맞아주기도 하고 편안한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그래왔지만서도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너에게서 부담감이 좀 많이 느껴지더라. 특히나 우리 둘만 있을 때, 그리고 우리 둘이 어딘가로 좀 여행을 떠나거나 이런 식으로 갔을 때에도 서로밖에 의지할 데가 없으니 서로 간의 그런 밑바닥까지 보여지게 되고, 얘기를 하면 할수록 결국에는 우리 서로의 그런 맞지 않는 부분들이 드러나곤 했잖아. 그럴 때마다 하나하나 맞지 않는구나라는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너한테 이별을 고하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너랑 함께 사는 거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은 해왔지만 결국에는 맞지 않고 헤어질 거라는 압박감과 나의 그런 경험치들 때문에 결국에는 그만뒀고, 우리 둘 다 빨리 접고 새로운 사람 만나서 좋은 연애, 좋은 결혼해야지. 그렇지 않을까? 내 딴에는 앞으로의 그런 것들을 위해서 빨리 결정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네가 감정 정리가 다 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시간적인 부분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것 같기도 하고, 좀 너가 보기에는 내 위주로 행동한 것처럼 볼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어쩌겠어. 일단은 그거를 고하는 순간에 나 자신 자체는 마음을 많이 접고 그랬는걸. 숨기고 드러내고가 아니라 그건 보통 내 생각에는 꺼내는 것 자체가 우리 헤어지자라는 말로 드러날 것 같기 때문에 많이 참아왔던 거야. 결국에는 쌓아놓고 그제서야 이제 헤어지자고 말하는 게 된 거고, 이게 나의 마인드인 거지. 내가 투정 한번 부려볼게. 눈치 좋다는 사람이 그때 좀 잘하지 그랬어. 일부러 회피한 건가? 일부러 모른 척 한 거야?
왜 나만 힘들어 했어야 됐는지, 나만 너를 맞춰줘야 됐었는지 몰라. 넌 내가 이기적이라고 하겠지만 나도 너가 이기적이라 생각한다. 보통 내가 이렇게 터뜨려 본 적 있어? 그렇진 않잖아. 암튼 나도 이 말 하기까지 마음이 많이 찢어지고 너한테 헤어지자고 할 때까지도 수십 번씩 여러모로 고민 많이 했었어. 그 뒤에 내린 결론이자 결정인 거고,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미 나는 마음 많이 접었어. 많이 내려놨고. 부디 행복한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앞으로는 너한테 좋은 그런 사랑하길 바랄게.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도 아직까지 내가 너한테 마음이 많이 남아있나 봐. 이성이라는 걸로 꾹꾹 눌러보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된다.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정리할게. 잘 지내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안녕. 내가 떠나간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나한테 왔다 했지. 다른 건 없어. 그냥 우리 맨 처음에 술 한잔하고 친구처럼 놀고 그렇게 티키타카 잘 되고 떠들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즐거웠잖아. 말도 잘 통하는 것 같고 함께 있는 시간 자체가 진짜로 충만하고 감정적으로 행복하고 이런 즐거움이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자리들이 많았었지. 난 재미있는 것들을 좋아하니까 재미있는 시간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었고, 일적으로도 이미 치이고 있는데 너한테서까지 그렇게 부담감이라든가 이런 걸 느끼고 싶지 않았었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너가 나를 점점 사랑하고 너가 나를 보는 눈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변해가면서 당연한 감정이란 건 알지만 내 몸이 그렇게 거부 반응을 느껴지게 하더라고. 당연히 사랑인 그런 건데 나한테는 옥죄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얽매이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를 좀 밀어냈던 것 같아. 너가 잘못했다는 건 아니야. 당연한 감정인 거고 당연한 행동 정도였어. 과하지 않았어. 그렇지만서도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거지. 내 기준에서는 그냥 우리는 만나서 즐겁게 놀고 술 한잔하고 행복하게 얘기 나누고 이 정도로만 좀 지냈으면 좋겠는데, 근데 너가 나에게 더 많은 것들을 요구를 하고 당연히 연인으로서 해야 할 것들을 좀 얘기를 한다거나 혹은 그런 관계를 규정하자고 했었을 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모르겠다. 내가 이상한 거야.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는 너가 다른 사람까지도 그런 똑같은 사람이라 취급 안 했으면 좋겠고, 그 사람들은 너한테 더욱이 안정감 있고 즐거운 연애들, 행복한 연애들, 합당한 연애 그런 걸 주게 될 거야. 나한테 했던 거 반만 해도 돼. 나한테 너무 쏟아부었고 그다음에 굳이 나한테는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 이젠 조용히 떠나갈게. 너한테 연락을 하는 일도 없을 거고, 내가 연락을 하게 되면은 너가 많이 힘들 거 아니야. 솔직히 이런 식으로 나는 똑같이 표류할 것 같아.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전전하고 정말 가볍게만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나 만나고, 왜냐면은 관계를 규정 지으면 머리가 아프니까. 앞으로 그런 또 옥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싫거든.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놈이고. 그러다 보니까 너가 더욱이 상처 안 받고 빨리 새로운 사람 만나서 즐거운 연애 했으면 좋겠다.
아무래도 너도 그런 거를 빨리 떨쳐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금방 내려놓을 것 같아. 내려놓자마자 새로운 사람이 쏟아질 거고, 그다음에 내려놓자마자 새로운 사람이 보일 거야. 입맛이 돌지 않던 게 확 돌 거고, 그 사람들 보면서 새로운 사람하고 즐거운 시간 갖고, 그리고 행복한 연애까지, 그리고 결혼까지 생각한다면 거기까지 가겠지. 그 와중에도 나는 새로운 사람한테 떠돌아다닐 거고, 나이가 늙음악에서야 정착하고 싶다. 그때는 또 늦어 있겠지. 아무튼 나에 대해서는 너에 대해서 악감정이 있거나 그래서 헤어지자는 것보다도 그냥 나의 습관적인 그런 것 같고, 고쳐주고 싶어도 어려울 거고, 차라리 좋은 새 사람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 난 너한테 좋은 사람 못 돼. 앞으로도. 그러니까 좋은 사람 만나서 꼭 행복한 연애, 행복한 사랑 했으면 좋겠어. 그래, 여기까지만 말하고 이만 가볼게. 행복해라. 부디. 내가 너랑 이별을 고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다고 했지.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너한테 호감도 많이 갖고 너랑 사귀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어. 근데 가면 갈수록 일방적으로 한쪽이 좋아하는 사랑만 되는 것 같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관계 열심히 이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고 행복한 관계 만들어 보려고 했지만 잘 되진 않더라. 그래서 너도 외로워진 만큼 나도 외로워진 것 같고, 그 와중에 새로운 사람이 솔직히 말하면 들어왔어. 네가 보기에는 환승이별 같고 내가 좀 변명을 합리화하는 것 같지만 솔직히 그 사람하고 있을 때 내가 정말 원했던 연애라든가 행복한 연애를 하게 된 것 같아서 나 너무 즐거워. 그러다 보니까 너에게 헤어지자고 고했고, 그 다음에 너한테는 몹쓸 짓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너무 좋다.
솔직히 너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나도 너한테 노력했고 그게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상황 자체도 그렇고 보여지는 것 자체가 그렇게 보이진 않더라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이상이 새로운 사람 만났을 때 이루어졌던 거고, 그래서 지금은 너무 말 못할 정도로 즐거워. 너도 하루빨리 새로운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어. 네 입장에서는 내가 되게 나쁜 사람이잖아. 근데 나 때문에 그렇게 후폭풍이 와서 계속해서 이런 것들을 좀 들으려고 하지 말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또한 너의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고 그런 식으로 이제 행복한 연애를 앞으로 진행하게 된다면은 너도 마음의 상처가 많이 나아질 거고 즐거울 거야. 네가 이렇게 타로 같은 거 보고 다니던 것도 다 까먹을걸. 그러니까 부디 새로운 사람 만나서 행복한 연애, 즐거운 연애, 그런 좋은 사랑 했으면 좋겠다. 원망해도 좋아. 나한테 나쁜 사람이라고 해도 좋아. 근데 나 너무 지금 행복하다. 그러니까 제발 나 같은 사람 잊어버려. 제발 나 같은 사람 잊어버리고 좋은 사람 만나서 네가 좋은 연애해. 너도 네가 그리는 이상적인 연애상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는 서로 달라서 그래서 헤어진 거고, 너가 나쁜 짓을 하거나 그래서 헤어진 게 아니야. 자책하거나 책망하지 말고. 너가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니까 내가 맨 처음부터 너에게 다가가기도 했고, 나 눈 높은 거 알잖아. 그런 거니까 서로가 안 맞아서 그런 거니까 좋은 사랑, 새로운 사랑 했으면 좋겠어. 더 말해봤자 뭐 똑같은 말만 반복할 것 같으니까 부디 새로운 사람 만나서 행복한 연애 꼭 했으면 좋겠다. 그럼 난 가볼게. 내가 떠나간 이유.
입 밖으로 차마 못 말하겠더라. 쪽팔리고 힘들고 내 입으로 도저히 어떻게 말하겠어. 근데 네가 굳이 듣고 싶다고 하니까 얘기해줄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 경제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커리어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내 운이 그래서 그런지 잘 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너한테 더 잘해주고 싶고 너한테 더 잘 보이고 싶은데 가진 게 있어야지. 근데 내가 보기에 너는 해맑아 보이더라고. 이 상황을 알고서 그러는 건지 아니까 내가 걱정하지 않게 그러는 건지 혹은 몰라서 나한테 그러는 건지 조금 헷갈렸어. 배려해준 거였다라면은 그것도 난 솔직히 말해서 비참할 정도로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고, 아예 몰랐다는 것은 또 너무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도 싶기도 하고, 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자존감이 바닥이야. 너를 만나기에는 내가 너무 모자란 사람인 것 같고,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너가 무의식적으로 했던 얘기들이 상처가 많이 됐어. 나도 알지. 현실적이어야 되고 뭔가 잘 해야 되는 그런 거 아는데, 나도 못해줘서 미안한데 그 말을 너한테서 들으니까 진짜 가슴이 옥죄고 죽을 것 같더라. 나라고 마음이 편한지 아니? 그렇지 않거든. 누구보다도 내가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지만 내가 커리어에 대한 발전이라든가 금전에 대해서 많이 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목적 중에 하나인 너가 그렇게 말을 하고 나니 나는 견딜 수가 없더라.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다 내려놓고 싶어서, 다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두자고 한 거야.
너한테 떳떳하게 드러낼 수가 없는 상황에서 너한테 가려고 하니까 발걸음이든 입이든 떨어지지가 않았었고 더 숨어들어 버리고 싶었어. 그 마음을 온전히 이해할까? 그랬다면 너가 그렇게 얘기를 못했을 것 같아. 정말 많이 사랑하고 정말 많이 좋아했고 우리 관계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었지만 나이도 나이인지라 빨리 무언가 해야겠다라는 압박감과 너 또한 압박적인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야. 빨리 결혼 안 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사귀는 사람 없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가 겹치다 보니까 내가 어쩔 수가 없었어. 더 좋은 사람 빨리 만나서 행복한 사랑하라고. 내가 정말로 잘 됐을 때 네가 그때도 혼자라면은 떳떳하게 뭔가 금이환양하듯이 이렇게 돌아가고 싶지만 그때까지 네가 기다려줄진 참 모르겠다. 마음은 그래. 지금은 누구랑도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를 따로 만나고 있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그때가 된다면은, 그때가 되더라도 너가 환하게 반겨줬으면 좋겠다. 근데 내 입으로 하기에는 정말 양심이 떨어지는 말들이라서 미안해. 지켜주지 못해서. 더 할 수 있는 말이 없을 것 같아. 일단은 내 상황이 이러니까 떠나간 거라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정말 우리가 운명이라면은 다시금 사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이만 가볼게.